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신약 성경의 다섯 번째 책인 사도행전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편안하게 누워서 들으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차근차근 사도행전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을 쓴 의사 누가가 기록한 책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부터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기까지 약 삼십 년간의 초대교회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역사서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어떻게 초대교회를 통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성령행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핵심 주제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대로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어 로마까지, 즉 당시 세계의 중심부까지 전파되는 과정을 사도행전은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에서 칠 장 예루살렘에서의 복음 전파, 오순절과 성령 강림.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 약속으로 시작됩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는 명령에 따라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에 전념합니다. 그때가 바로 오순절이었습니다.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리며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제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놀라운 현상을 보고 각국에서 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놀라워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이 새 술에 취했다고 조롱했습니다. 베드로의 첫 설교. 이때 베드로가 일어나 첫 번째 설교를 합니다. 과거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베드로가 이제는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는 구약 요엘서의 예언을 인용하며 이것이 말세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신 일의 성취라고 설명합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십자가, 죽음, 그리고 부활을 증거하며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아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묻습니다. 베드로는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고 답합니다.
그날 삼천 명이 세례를 받고 교회에 더해집니다. 이것이 신약교회의 시작입니다. 초대교회의 모습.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쉬지 않았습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사역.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던 사람을 고쳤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베드로의 선포와 함께 그 사람이 완전히 나았습니다. 이 사건을 본 사람들이 놀라워하자 베드로는 다시 한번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이 이들을 체포하여 신문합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담대히 증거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초대교회에는 바나바처럼 자신의 재산을 팔아 사도들에게 가져다주는 아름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자신들의 재산을 판 값 중 일부를 감추고도 전부라고 거짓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이것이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라고 책망했고 이들은 즉시 죽음을 맞았습니다. 이 사건은 초대교회에 큰 두려움을 가져왔지만 동시에 교회의 거룩성과 진실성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일곱 집사의 선출. 교회가 성장하면서 문제도 생겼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과부를 구제해서 빼먹는다고 원망했습니다. 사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곱 집사를 세웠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스데반이었습니다. 팔에서 십이 장 사마리아와 이방 지역으로의 확산. 스데반의 순교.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자유민들의 회당에서 온 사람들이 그와 변론했지만 스데반의 지혜와 성령을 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거짓 증인을 세워 스데반을 신성 모독죄로 고발했습니다. 스데반은 법정에서 아브라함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종들을 거부해왔는지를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거부한 것도 같은 맥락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스데반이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고 말하자 사람들이 돌로 쳐 죽였습니다.
스데반은 죽으면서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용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때 사울이라는 청년이 이를 증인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교회의 확산. 스데반의 순교 후 큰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사도들 외에는 모두 흩어졌는데 오히려 이것이 복음 확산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흩어진 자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 내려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이 행하는 표적을 보고 그가 전하는 것을 다 믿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이 이 소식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어 사마리아인들이 성령을 받도록 기도했습니다. 빌립은 또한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나 이사야서를 가르쳐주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내시는 세례를 받고 기쁨으로 돌아갔습니다. 사울의 회심. 한편 사울은 여전히 제자들을 박해하고자 다메섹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도상에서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이 주여 누구시니이까라고 묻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는 대답이 들렸습니다. 사울은 삼 일 동안 앞을 보지 못했지만 아나니아의 기도를 통해 시력을 회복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후 곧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극렬한 박해자가 가장 열심한 전도자로 변한 것입니다. 고넬료 사건. 베드로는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하신 것을 부정하다 하지 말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같은 시각 로마 백부장 고넬료도 환상을 보고 베드로를 청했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이방인에게 내려왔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이방인에게까지 확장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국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십삼에서 이십일 장 바울의 전도여행, 바나바와 사울의 파송. 안디옥 교회는 다양한 민족 출신의 지도자들이 있는 국제적인 교회였습니다. 성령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하셔서 이들을 파송했습니다. 이것이 일 차 전도여행의 시작입니다. 일 차 전도여행. 바울과 바나바는 구브로 키프로스와 소아시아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은 회당에서 설교하며 예수님이 약속의 후손이시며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구원자라고 증거했습니다. 루스드라에서는 나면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쳤는데 사람들이 바나바와 바울을 신으로 여겨 제사를 드리려 했습니다. 바울은 이를 극력 만류하며 자신들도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행 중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고난을 당했지만 여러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돌아와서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모든 일을 보고했습니다. 예루살렘 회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는 문제로 예루살렘에서 회의가 열렸습니다. 베드로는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증언했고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 가운데 행하신 표적과 기사를 말했습니다. 야고보는 이방인들에게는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만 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유대교의 의식적 전통을 넘어서 온 세상으로 확산되는 중요한 결정이었습니다. 이 차 전도여행. 마가 요한 문제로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진 후 바울은 실라와 함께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더베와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동반자로 얻었습니다. 드로아에서 마케도니아인이 와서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고 유럽으로 건너갔습니다. 빌립보에서는 루디아가 회심하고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지진이 나서 감옥문이 열렸지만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이를 본 간수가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라고 물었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답을 듣고 온 가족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등 여러 도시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아덴에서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바친 제단을 보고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며 창조주 하나님과 부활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삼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에서는 에베소에서 삼 년간 머물렀습니다. 에베소는 아시아 지역의 중심지로 여기서 복음이 온 아시아로 퍼져나갔습니다. 바울이 행한 놀라운 표적으로 많은 사람이 믿었고 마술서를 불태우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은세공업자 데메드리오가 아데미 여신상 제작업계가 타격을 받는다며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크다 에베소의 아데미여라고 외치는 군중들로 인해 큰 소란이 일어났지만 바울은 무사히 에베소를 떠날 수 있었습니다. 이십이에서 이십팔 장 바울의 재판과 로마 이송. 예루살렘에서의 체포. 바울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그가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갔다는 거짓 소문으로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로마 천부장이 바울을 체포했지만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라고 밝혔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회심과 사명에 대해 증언했지만 유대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바울은 안전을 위해 가이사랴로 이송되었습니다. 가이사랴에서의 재판. 벨릭스, 베스도, 아그립바 왕 앞에서 바울은 여러 차례 재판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매번 자신의 무죄와 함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특히 아그립바 왕 앞에서는 왕이여 왕께서 선지자들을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라고 증언했고, 아그립바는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라고 답했습니다. 바울은 가이사에게 상소했고 로마로 이송되게 되었습니다. 로마로의 여행. 로마로 가는 배 여행 중에 큰 풍랑을 만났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자가 자신에게 나타나 한 사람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전해주었다며 사람들을 격려했습니다. 정말로 배는 파손되었지만 이백칠십육 명이 모두 무사히 멜리데 몰타 섬에 도착했습니다. 섬에서 바울이 독사에 물렸지만 아무 해를 받지 않자 사람들이 그를 신으로 여겼습니다. 바울은 이곳에서도 병자들을 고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로마 도착. 드디어 바울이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집에서 이 년간 머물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습니다. 사도행전의 핵심 메시지. 사도행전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사도행전의 모든 사건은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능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제자들의 변화, 복음의 확산, 교회의 성장 모두 성령님의 역사였습니다. 둘째, 복음의 보편성입니다. 복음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인, 이방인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받으십니다. 셋째, 고난 중에서도 계속되는 전파입니다. 박해와 고난이 오히려 복음 전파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 후 흩어진 성도들, 바울의 감옥 생활까지도 복음 전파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넷째, 교회의 일치와 성장입니다. 초대교회는 사도의 가르침과 교제와 떡 떼는 일과 기도에 전념했습니다. 서로를 돌보고 사랑하는 공동체였습니다. 다섯째, 증인된 삶입니다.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말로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증거했습니다. 그들의 변화된 삶 자체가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 사도행전은 이천 년 전의 이야기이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우리 역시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 인생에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셨나요? 사람의 지혜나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능력은 무한합니다. 오직 성령님의 능력으로만 참된 변화와 성장이 가능합니다. 우리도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내 주변의 가족부터 시작해서 직장 동료들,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증거해야 합니다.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스데반의 순교가 교회 확산의 계기가 되었듯이, 바울의 감옥 생활이 오히려 복음 전파의 기회가 되었듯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교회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 사랑하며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그 아름다운 교제가 오늘날에도 회복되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변화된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사도행전은 아직 끝나지 않은 책입니다. 이십구 장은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복음은 계속 전파되고 있고 교회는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위대한 역사의 한 부분입니다. 마무리. 편안한 휴식 시간에 사도행전의 핵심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베드로처럼 실패했던 과거가 있어도, 스데반처럼 억울한 일을 당해도, 바울처럼 어두운 과거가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더 크고 아름다운 일에 사용하십니다. 오늘 밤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내일 아침 일어날 때 새로운 소망과 용기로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감상도 들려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성경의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쉽고 감동적으로 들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도하며 좋은 꿈 꾸시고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